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1번째, 미국 시카고에서 개최된 세계 성기능학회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 수술 연제를 발표. 발표 내용은 3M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회복 기간의 변수에 따른 치료 및 촉진 방법에 관한 임상연구 발표 호평. 또한 포경 수술을 하지 않은 환자, 즉 피부 여유가 많은 환자에서 시행되는 3M 음경 확대 수술에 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8번째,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열린 금번 ISMH 주최 세계 남성학회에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해 발표 및 강연을 하여 많은 전문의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50번째 발표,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ICSM 국제학회에서 LJ 의료진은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 및 조루 수술의 효과 연제를 이주영, 장수연 원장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국제학회 발표 검증 과정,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학회 발표 호평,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ICSM계 성의학 학회, 체코 프라하 개최 WAS 세계 성학회 발표 호평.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3M 음경 확대술에 대한 보고라는 타이틀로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 높은 안전성과 탁월한 효과를 호평받았습니다. LJ의 새로운 수술기법 발표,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retractor 발표, 최소 절개 음경뿌리 부분 절개법, 다층 박리 전기소작 수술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 LJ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 의료진이 3M 확대 수술에 관해서만 40회 이상 해외 국제학회 발표를 시행했습니다. 세계 성의학회 ICSM, 세계 성기능학회 ISSM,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아태 성기능학회 APSIR, 세계 성학회 WAS, 세계 남성학회 WCMH, 유럽 성학회 EFS, 북미 성기능학회 SMSNA, 미국 비뇨기과학회 WSAUA 등에서 검증 과정 거쳐왔습니다. LJ 의료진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의 기본인 3M 확대술을 세계적 권위의 국제학회에서 40차례 이상 발표. 세계 성의학회 ICSM, 세계 성기능학회 ISSM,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아태 성기능학회 APSIR, 세계 성학회 WAS, 세계 남성학회 WCMH, 유럽 성학회 EFS, 북미 성기능학회 SMSNA, 미국 비뇨기과학회 WSAUA 등 발표 호평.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사중감각 둔화원리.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둔화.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 둔화. 셋째, 음경 몸통 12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 둔화.